안녕하세요 여러분, 줄리입니다. 아일랜드에서 영어를 배우고 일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Student Campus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학교는 리머릭 시내 중심에 위치해 있으며 학생 여러분께서는 일반 영어, 비즈니스 영어, IELTS, Cambridge 시험 대비반 중에서 원하시는 과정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캠퍼스에는 강의실 외에도 도서관, 컴퓨터실, 휴게 공간 등 다양한 시설이 갖춰져 있으며 자유시간에는 카페테리아에서 간단한 식사도 가능합니다. 또한 모든 직원들이 학생들을 친절하게 응대하며 유학생활을 돕기 위한 다양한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리메릭은 유서 깊은 도시로 아름다운 자연과 문화를 경험하며 전 세계 유학생들과 함께 영어를 효과적으로 배울 수 있는 최적의 환경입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이 이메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